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난 살아있음을 느낀다.
맞아, 여기 오려고 머리도 했어. 싸울 때도 잘생겨서 나쁠 건 없잖아.
챔피언을 소개합니다.
내가 점프 마스터야. 파티 장소는 내가 정한다. 여기 착륙할 수도 있겠어. 아닐 수도 있고 어느 쪽이든 상관은 없지. 이제부터 진짜 재밌을 거야. 공중회전, 아, 아, 아유, 회전, 아니, 이거, 이거, 회전 아니야. 이쪽에 점프 타워다.
저쪽에 목표가 있다.
저게 점프 타워 다운.
저기 내 근처에 대했어.
슥.
해당 지역을 스캔 중.
모잠비크도 그만 좀.
여기서 내 분신을 풀어야겠군. 저기 하나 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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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이쪽이야.
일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나쁜 놈 발견. 넋이 나갔군. 예. 이런. 쉴드를 부쉈다.
야, 이거 왜 이렇게 말랐냐, 캐릭터가?
적을 찾아내.
쉴드를 충. 정신없지?
적의 쉴드를 부쉈다.
나이스.
장전. 공격받고 있어.
어때 놈 쉴드를 부숴놨어.
어디야?
적을 쓰러뜨렸다.
여기, 여기.
조심해, 우리뿐이 아니야.
장전 중.
장전 중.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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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다 잡은 것 같아.
알립니다.
마지막 놈은 그냥 순식간에 없어졌네.
퍼스트 블러드입니다.
아, 그래. 우리 팀 아주 괜찮은데.
인가?
됐어.
제 시야의 축복을. 잠시 쉴드를 충전하겠어.
아, 나 좀 잘했어.
Good good. 잘했어 잘했어.
잠깐 치료 좀 해야겠어.
아, 가방 내놔.
이번엔 우리 블러드하운드 좀 하는 것 같은데?
중량 탄약이 떨어졌다.
정, 괜찮다.
여기에서 전투를 위한 전리품을 찾겠다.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업그레이드를 골랐는데 다들 왕부럽할걸? 진짜 매우 아주 부럽다는 뜻이지. 완전.
아, 근데 쟤네 푸시 진짜 개빨리 했다. 어, 야, 여기 사람!
친구들, 이 자식은 우리 편이 아니야.
깜짝이야, 씨발. 여기도 사람.
아, 중량 탄약이 떨어졌다.
잠시 쉴드를 충전하겠어.
정신없지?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쉴드 충전.
공격받고 있다.
중량 탄약이 떨어졌다.
탈출용 미끼를 배치한다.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제 시야의 축복을.
이봐, 적 쉴드를 부쉈어.
피닉스 키트 좀 쓸게.
잠시 실드를 충전하겠어.
문제가 생겼다.
공격받고 있어.
쟤네 푸시해?
나한테 적, 여기 문제 발생.
세열 수류탄 투척.
적들이다.
적 쉴드를 부쉈다.
공격받고 있어. 쓰러졌지만 살아있어.
장전 중.
저 지붕이야? 그 대가리 쉴드 달고 띵- 띵기댕기 새끼?
미끼 깜짝 놀랄 것이야. 타격 중이다. 에너지 탄력이 떨어졌다. 적 쉴드를 부쉈다. 장전 중.
나 살릴만 하겠는데?
속임수를 쓸 시간이야.
새로운
아, 못 살리겠다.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누구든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간다.
미라지가 대활약을 하러 왔지.
왔다 왔다 왔다.
빨리 빨리. 야, 조심해.
아, 씨발.
우리 아니야.
<laughs> 씨발.
속임수를 쓸 시간이야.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laughs> 진짜 개웃기네.
저기 쏜다. 이건 맞았잖아. 분신해 보내지. 아, 역시 잘생겼어. 속임수를 쓸 시간이야. 쉴드 충전 중. 정신없지? 여기선 내 분신을 풀어야겠군.
풀고. 아파 아파.
잠깐만 기다려. 치료 중이야. 알아들었어. 미끼 보낸다.
빨놈들 진짜 집요하게 쫓아오네 저거.
그니까.
쉴드를 충전하는 중.
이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어디야 복제기?
복제기를 전달하는 중입니다.
저기 복제기가 내려온다. 그래.
운 좋노. 짚라인 타면 소리 날까봐 짚라인 안 타는 거지? 음, 꿀팁 배웠다.
배너를 손에 넣었다. 누군가 분대를 되찾을 모양이군.
고마워요.
네? 사이에.
잠깐 치료 좀 해야겠어.
일 분 남았는데 링까지 아직 멀어. 긴장되고 좋은 걸.
알.
다시 사냥을 시작한다.
끝내주는 경험이었어.
아니, 최원호 씨 하루에 몇 번 살려주는 거야?
여기 알통목이다.
잠깐, 제작하고 있다.
괜찮아.
아, 잠깐만.
형이야?
내가 쓰지.
쉴드를 충전하는 중.
어.
형이야?
링이 멀리 있다.
뭐야 뭐야 씨발.
조준경 여기 있어. 중거리용이야.
내가 쓰지.
여기 중량 탄약이야. 여긴 아무것도 없어. 그런데 뭐. 아, 짜잔. 여기 피닉스 키트야. 여기 히트 쉴드를 찾았다.
됐어, 파밍 끝. 가자. 끝 끝 끝 끝 끝. 충분해 충분해. 백이십팔.
경고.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백이십팔 충분해.
정신 차려. 링이 움직인다.
빨리!
분신해 보내지. 아하, 역시 잘. 저쪽에 나쁜 놈들이다. 목표 발견.
케어 패키지 전달 중.
저쪽에 나쁜 놈들이다.
저 케어 패키지.
사격. 저기 쏜다. 이런 맞았잖아. 저 쉴드를 충전하는 중. 물어라! 물어! 더 이상 짜낼 아이디어도 없는데. 저 쉴드가 깨졌어.
어, 빨리 간다.
저 쉴드가
여기 존나 많이 가.
나쁜 놈들 있어.
깨졌어. 정신없지?
내가 좀 싸줄까?
저쪽에 케어 패키지다.
신이시여, 제게 눈을 주소서.
뒤, 뒤, 뒤.
하나 발견. 오! 다른 분대가 있어.
공격 들어가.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하나 다운.
적의 쉴드를 부쉈다.
한놈 해치워.
와.
공격받고 있어.
넋이 나...
쓰러졌다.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적 쉴드가 깨졌어.
목표를 찾았다.
장전 중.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형, 뺄 수 있어?
할 수 있어.
정신없지? 스케일 수류탄 공격.
아, 여기 집 존나 많은데?
저 빨리 간다.
내 옆에 두 명 있어. 자기장 맞고 죽겠는데?
피닉스 키트 사용 중이다.
진짜. 아, 여기 적이다.
아, 씨발. 같이 들어가지. 왜, 왜 날 떼고 지랄이야. <laughs>
삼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급하게 자기장 들어간 새끼들 마주쳐서 죽었어.
미끼 깜짝 놀랄 것이야. <laughs> 아, 재밌겠는걸. 탈출용 미끼를 배치했어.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하, 미끼 얼빠지게 만들어주지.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일 분이나 남아있는데 리... 정확히 정계 신없어 신정없어 정신없지? 잠깐 치료 좀 해야겠어. 기다려봐. 링이 닫히기까지 사십오 초 남았다. 아직도. 원신에 보내지. 아, 역시 잘생겼어. 삼십 초 남았어. 이제 가야겠어. 원신에 보내지. 아, 역시 잘생겼어. 배너를 손에 넣었다. 누군가 분대를 되찾을 모양이군. 저기 쏜다. 이런 맞았잖아. 저놈들 미끼에 속겠지. 탈출용 미끼를 배치한다.
또 살.
에이, 나쁜 소식이야. 쓰러졌어.
어, 근데 쟤네 둘끼리 싸워야 돼. 쟤네 둘끼리 싸워야 돼.
원신을 보내지. 아, 역시 잘생겼어.
나 청원씨 먼저 살리러 갈게 일단.
다시 사냥을 시작한다.
나 살리려면 열로 와야 돼.
저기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종, 이봐, 적실들을 부쉈어.
아, 지겠는데.
공격받고 있어.
아,
당했어.
잠시 실드를 충전할게.
아, 왜 이렇게 이 새끼 피가 많은 거 같냐. 씨발.
총에 맞았다.
존나 많이 때린 것 같은데 왜 지지? 어, 청원씨, 청원씨 고생이 많으십니다.
Nice try.